안녕하세요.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. 오늘 할 건 이거!
오늘은 가슴 수술에 대해 질문 드릴 건데요.
사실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환자분이 와서 뭐 어디는 300이 된다고 하던데요. 어디는 350쯤 넣을 수 있다고 하던데요. 자, 이렇게 말하고 오시는 환자들이 있고요. 또 어떤 경우에는 재수술을 하다 보면 선생님 전 350쯤 되는 거 넣었어요 라고 했는데 빼보면 250인 경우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수술 전에 사이즈에 너무 민감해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수술 중, 수술하다가 사이즈를 바꾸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뭐 몇 cc로 꼭 해줄게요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사이즈는 본인의 흉곽, 그러니까 뼈의 흉곽의 크기, 그 다음에 그 피부가 주변이 얼마나 늘어나는지, 그 다음에 모양, 그 다음에 새가슴인지 아닌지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따라서 보형물의 사이즈가 결정되기 때문에 뭐 의사가 환자분하고 무슨 원수가 져서 작은 거 넣어주고 싶겠습니까? 그리고 보형물이 크다고 해서 더 비싸지 않습니다. 저희한테 들어올 때 가격은 거의 같거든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한은 큰 걸 넣어주고 싶어해요, 의사들이. 하지만 크면 클수록 부작용도 조금 더 늘어나는 건 사실이고요. 제일 큰 건 억지로 너무 큰 걸 넣지 않는 것이 좋아요. 억지로 넣으면 분명히 나중에 부작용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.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저는 사실은 가슴 수술 전에 초음파 검사를 안 하면 수술 안 해드리고 있거든요. 이런 가정을 해봅시다. 수술 전 만약 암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수술 중에 그게 성형수술 중에 발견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수술 전에 반드시 초음파 검사를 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야 수술 후에도 미국에는 MRI를 추천하는데 한국에서는 보통 초음파 검사를 2년에 한 번 받는 걸 추천하거든요. 수술 후에도 초음파 검사를 받아야 하니까 연속적으로 계속 검사를 받아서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게 와이어 브라를 언제까지 착용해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의사마다 이건 의견이 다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는 최소 4주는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는 상태에 따라 또 의사에 따라 다른 얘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. 샤워는 생각보다 일찍 가능합니다. 뭐 피호스를 저는 보통 사용하고 있는데 피호스를 제거하고 나면 며칠 후에 샤워는 가능하거든요. 하지만 사우나라고 하는 목욕 정도의 것은 보통은 이 피호스를 빼고 난 뒤에 최소 2주 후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피호스 제거 후 2주가 되는 겁니다.
또 의사마다 의견이 다릅니다. 의견이 다른데 저는 하는 거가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마사지를 잘하면 확실히 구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. 안 해도 된다는 거지 하면 안 좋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수술 후 마사지는 저는 꼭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적당한 크기의 보형물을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본인의 사이즈보다 너무 큰 보형물을 넣으면 억지로 피부가 당겨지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피부가 딱딱해질 수 있거든요. 두 번째로는 수술을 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특히 출혈을 줄이는 것이 필요하고요. 피를 적게 날수록. 그 다음에 균을 무균 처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균이 묻으면 염증이 더 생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세 번째로는 저는 마사지 하는 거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 정도의 방법들이 예방되는 방법이니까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고, 만약 구축이 와서 딱딱해졌다 그러면 병원을 방문해서 대책을 한번 논의해 보시는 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부탁드립니다.